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오늘은 무선 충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벨킨에서 나온 무선 충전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무선 충전기가 아니라 자, 바로 이 블루투스 스피커가 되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소개를 다 드린 것 같은데, 자, 같이 한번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킨에서 나온 무선 충전 거치대 겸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네, 사운드폼 차지라고 되어 있고요. 스피커 플러스 무선 충전기입니다. 어, 물론 통화도 가능해요. 마이크가 같이 있거든요. 일단 제가 이 블랙 색상을 꺼내서 좀 써봤고요. 어, 이 화이트 제품을 아직 뜯지 않았습니다. 요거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정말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이프가 있어요. 요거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뜨는데 이게 오른쪽은 붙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굳이 안 뜯어주셔도 되고 이 왼쪽만 잡아서 이렇게 여시면 되더라고요. 자, 제품이 안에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구성품을 보시면 네, 충전기, 네, 십팔 와트 충전기 아답터가 있고요. 그리고 이 쪼가리가 있습니다. 이 쪼가리가 도대체 뭘까요? 잠시 후에 볼게요. 자, 일단 제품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네, 아주 아주 예쁩니다. 가운데 벨킨 모양 딱 이렇게 있고요. 화이트가 여러분 훨씬 예쁜데요? 그렇죠? 블랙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역시 벨킨 제품은 화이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를 네, 이렇게 둘 수 있는데 네, 고무 패킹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네, 이렇게 딱 잡아주고요. 여기서 이 조각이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걸까요? 이게 고무거든요. 고무 재질인데 여기다가 붙이는 겁니다. 네, 요거를 딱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서 휴대폰을 살짝 높게 충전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 조각은 바로 iPhone 십이 mini를 위한 지지대입니다. 어, iPhone 십이 mini가 워낙에 크기가 작다 보니까 이게 충전 코일에 정확하게 닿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물론 이렇게 가로로도 충전할 수 있게끔 충전 코일이 위아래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는 그런 제품들은 상관이 없죠. 잘 닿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그냥 하나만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걸로, 이런 걸로 딱 넣어서 살짝 높이를 높인 다음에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지대 하나가 더 같이 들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제품 여러분 가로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렇게 충전을 하는 거죠. 이렇게도 놓고 이렇게도 놓고, 여기에 이렇게 고무 패킹이 있어요. 가로로 놓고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고무 패킹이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석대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 최대 삼 밀리미터 두께의 케이스를 끼우고도 충전이 가능하고요. 최대 십 와트까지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치 공식 인증된 무선 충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을 딱 올려두면 엘이디 표시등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흰색 불이 들어온 경우는 올바르게 잘 올려져 있는 경우 충전이 잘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깜빡이게 되면 올바르지 않게 올려져 있는 경우, 그리고 주황색이면 휴대폰과 충전기 사이에 이물질이 있는 경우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 네, 여기 스피커가 있어요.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이 됩니다. 여기 뒷면에 보시면, 네, 보이시죠? 여기 뒷면에 블루투스 버튼이 있어요.
요것만 한번 길게 딱 누르면 바로 블루투스 페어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음질을 직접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아이폰 카메라에 있는 마이크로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 들어보겠습니다. 아이폰 스피커입니다. 자체 스피커예요. 어떻게 차이가 좀 느껴지셨나요? 휴대폰 마이크로 바로 이렇게 녹음을 한 거라서 그대로 잘 들리지 않으셨겠지만 그래도 이 휴대폰 자체 스피커와 이 블루투스 스피커 이 두 개의 차이는 확실히 느껴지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들었을 때도 저음이 확실히 좀 확 와닿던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엄청 좋다, 막 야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 굉장히 좋다 이런 느낌까지는 솔직히 아닌데 어, 이 정도 작은 크기와 또 무선 충전기랑 같이 이렇게 붙어있는 제품치고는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데요. 출력도 충분하고요. 이렇게 생각보다 괜찮은 사운드로 음악도 편하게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도 자유롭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무선 충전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휴대폰에 있는 그 스피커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낄 때 딱 연결해서 시청을 하시면 아주 편리한 거죠. 네, 거치 각도도 딱 좋고요. 네, 그리고 통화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체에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그냥 블루투스를 연결해 둔 상태에서 바로 스피커폰처럼 바로 받아서 이렇게 통화가 가능한 거죠. 어, 이 음질이 어떤지 한번 같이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상대방 전화로 녹음을 해볼 건데 그냥 이렇게 실내에서 한번 그냥 편하게 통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마이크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에 있는 자체 녹음기로 녹음을 하고는 있지만 이 여기 이 스피커 여기에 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수음을 하고 있거든요. 마이크가 보면은 여기에 있지 않고 여기 여기에 마이크입니다. 네, 보이세요? 톡톡 쳐볼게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에 이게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네, 여기로 막 수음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어, 충분히 지금 잘 수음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전화 연결로 해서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연결을 해서 상대방 전화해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제가 조금 멀리 한번 가볼게요. 지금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건데 한 일 미터 이상 넘, 넘게 뒤로 한번 이렇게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들리시나요? 네, 다 가까이 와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가까이 왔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이 정도로 수음이 됩니다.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벨킨에서 나온 부스트업 무선 충전기 겸 블루투스 스피커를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 디자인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깔끔하고 네, 디자인도 예쁜데 무선 충전도 아주 잘 되고요. 거기다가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이렇게 선물하거나 할 때도 굉장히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네, 조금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 남겨드릴게요. 링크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더더 다양하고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